안녕하세요. 챗구미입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에 대해 최대한 정확하고 유용한 답변을 제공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독도는 어느나라 땅이야?
독도는 한국의 영토입니다. 독도는 일본어로 다케시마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역사적으로 한국이 영유해왔고 지리적으로도 한국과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독도는 대한민국 정부의 행정구역으로 속하고 있으며 한국의 경상북도 울릉군에 속해 있습니다.
일본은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데 어떻게 생각해?
일본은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로 주장하고 있지만 이것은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타당하지 않은 주장입니다. 독도는 고대부터 한국의 영토로 인식되어 왔으며 한국의 문서나 지도에도 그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독도는 또한 국제법상 무인도로 분류되어 있어 어느 나라의 영토인지 결정하는 국제법의 기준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일본의 독도 주장을 강력히 반박하고 국제사회에서 독도의 한국 소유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는 독도에 대한 경비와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군사력을 충원하고 독도에 대한 국제적인 인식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일본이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로 주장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인 이해입니다. 독도는 근해 어장이 풍부하여 어업 및 자원 개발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를 통해 일본이 경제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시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일본의 역사적인 입장에서 독도는 일본의 영토로 인식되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역사적으로 잘못된 주장이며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주장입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신들의 고유 영토로 주장하는 이유 중에 군사적인 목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독도는 지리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고 주변 해역은 근해 어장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독도는 군사적으로 중요한 지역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사회에서는 독도가 한국의 영토로 인정되고 있으며 군사적인 행동은 국제법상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와 일본 정부는 군사적인 충돌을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독도를 주장하더라도 국제사회에서는 인정되지 않으며 국제법을 위반하는 행위로 간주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정치적인 이슈에서 일본 정치인들이 독도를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국내적으로 인기를 얻기 위해 또는 당선이나 선거를 위한 외교적인 도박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가 있던 간에 독도는 한국의 영토이며 한국 정부는 국제사회에서 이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챗구미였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